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5 xDrive 사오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는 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이 차량 저공해 이종 등록으로 각종 감면 혜택 또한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오 점 팔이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손잡이랑 끝쪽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사 점 구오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네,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 깨끗하게 유지도 잘해주셨고요. 아래쪽에는 코일 매트 깔려있는 상태고요. 매트 보관 중입니다. 이 열까지 폴딩 해주시면 차박 가능할 정도의 공간도 보여주고 있네요. 아래쪽 보시면 서스펜션 조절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요. 네, 이 차량 반대쪽도 동일하게 전동 사이드 스텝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네, 고스트 도어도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안쪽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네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하만카돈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만 사천삼백삼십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요.
작동 잘 되고 paddle shift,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세요. 앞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다음으로 위쪽 볼게요. 네, 선루프 작동 잘 됩니다. 이씨엔 룸미러 있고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주차 보조 기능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깔끔하고요. 다음 더 내려와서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아래쪽 핸드폰 무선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컵홀더는 냉온 컵홀더 이용 가능하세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주행 모드 조절, auto hold 버튼, 서스펜션 조절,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뒷자리 C타입으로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열선 시트 양쪽 다 있고 dual auto 에어컨입니다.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려있는 상태고요. 가운데 수납 공간 컵홀더 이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이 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X five xDrive 사오이 M 스포츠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